안전단지 대국민 선언은 우리는 연구실 안전 환경 조성과 문화 정착, 사고 예방을 위해 각자의 역할을 수행할 것을 다짐하면서 다음과 같이 선서합니다 하나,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제일차관은 과학기술인재보호를 최우선의 가치를 삼고 연구 현장의 목소리에 항상 귀를 기울여 안전한 연구 환경 조성을 위한 정책을 적극 마련하겠습니다. 하나 나 연구주체의 장은 연구실 사고 예방과 안전한 연구문화 정착을 위하여 조직의 지속적인 성장을 지원하며 과학기술 위령 부가 안심하고 연구할 수 있는 인프라와 분위기 조성을 위해 필요한 인적 물적 자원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하나 나 연구실 책임자는 안전한 연구활동과 연구활동 종사자를 직접 지도, 관리, 감독하는 자로서 연구활동 종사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삼고. 철저한 안전계획과 알맞은 보호 n 비치및사용에 o u n g 습니다 하나, 나 연구실 안전 g y 관리자는최일 l 에서 기관의 안전계획을 수 l 하고 수행하는 자로서 안전한 연구환경이 조 u 될수 있도록 연구주체 y o 을 적극 t e 하고 연구활동 종사자에게 연구실 안전에 관한 지도 조언과 l l i 안전관리 u i 선을 e 하겠습니다 하나, 나 연구활동 종사자는 연구활동의 주체로서 스스로 안전 기준과 규범 등을 준수하여 나와 동료를 지키고 연구 활동 중에는 반드시 알맞은 보호구를 착용하여 연구자로서 연구실의 안전을 지키는 일에 적극 참여하겠습니다. 우리는 연구실 사고 예방과 안전한 연구 환경 조성을 위해 위의 내용대로 성실히 실천할 것을 다짐합니다. 2021년 10월 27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차관 영홍태 연구실 최장 대표, 한국원자력연구원장 박완석 연구실 책임자 대표, 포스코 기술연구원 김정철 연구실 안전환경관리자 대표, 동국대학교배호봉 연구활동 종사자 대표, 동국대학교 안정수 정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번 순서는 연구실 사고를 근절하고 연구실 안전 실천을 다짐하는 선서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선서식에는 차관님과 대표 분들께서 참여해 주시겠습니다 선서식에 참여하는 차관님과 각 대표는 호명에 따라 무대 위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기술정보통신부 용홍택 제1차관님 한국원자력연구원 박원석 원장님 포스코 기술연구원 김정철 과장님 본국대학교 배호봉 안전팀장님 본국대학교 안정수 연구자님 무대 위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연구실 안전다짐 선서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연구실 안전다짐 대국민 선서문. 선, 서. 우리는 연구실 안전환경 조성과 문화정착, 사고예방을 위해 각자 의 역할을 수행할 것을 다짐하면서 다음과 같이 선서합니다. 하나, 나 과학기술 정보통신부 제 1차관은 과학기술 인재 보호를 최우선의 가치로 삼고 연구 현장의 목소리에 항상 귀를 기울여 안전한 연구 환경 조성을 위한 정책을 적극 마련하겠습니다. 하나 나 연구 주최장은 연구실 사고 예방과 안전한 연구 문화 정착을 위하여 조직의 지속적인 성장을 실현하며 과학기술 인력 모두가 안심하고 연구할 수 있는 인프라 와 분위기 조성을 위하여 필요한 인적 물적 자원을 적극적으로 지원 하겠습니다. 하나 나 연구실 책임자는 안전한 연구활동과 연구활동 종사자를 직접 지도 관리 감독하는 자로서 연구활동 종사자의 안전을 최우선 으로 삼고 철저한 안전교육과 알맞은 보호구 위치 및 사용에 힘쓰겠습니다. 하나. 나 연구실 안전환경 관리자는 최선에서 일 기관의 안전 계획을 수립하고 수행하는 자로서 안전한 연구 환경이 조성될 수 있도록 연구 주체의 장을 적극 보좌하고 연구 활동 종사자에게 연구실 안전에 관한 지도 조언과 연구실 안전 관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나 나 연구 활동 종사자는 연구 활동의 주체로서 스스로 안전 기준과 규범 등을 준수하여 나와 동료를 지키고. 연구 활동 중에는 반드시 알맞은 보호구를 착용하여 연구자로서 연구실의 안전을 지키는 일에 적극 참여하겠습니다. 우리는 연구실 사고 예방과 안전한 연구환경 조성을 위해 위의 내용대로 성실히 실천할 것을 다짐합니다. 2021년 10월 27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장 차관 용홍택 연구 주최장 대표 한국 원자력 연구원장 박원석, 연구실 책임자 대표 포스코 기술연구원 김정철, 연구실 안전환경관리자 대표 금국대학교 배호봉, 연구활동 종사자 대표 동국대학교 안정수 차장님과 대표 여러분은 무대 아래 자리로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해주신 차관님과 각 대표에게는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